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3장 13절에서 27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면 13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왕이 엘리사를 찾은 이유는 분명하죠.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찾은 것이 아니라 단순히 그는 이 상황 속에서 승리를 얻기 위해 엘리사를 찾아가 그 승리의 해답을 얻기 위해서 나갔기 때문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숭배에 빠져있던 자가 하나님을 찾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자신의 이득을 위하여서. 사랑하는 아과부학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이득과 우리의 뜻을 쫓아 나서서 때로는 하나님을 구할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헤아리지 못하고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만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또한 이어서 보게 된다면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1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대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다. 하나님은 여호사밧을 보았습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하나님의 왕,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봐서 그 상황을 하나님은 승리로 이끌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호람의 간구와 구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사밧의 믿음과 또한 여호사밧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승리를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고 그 말씀을 바라보는 자로서 우리 주변에 있는 자들에게 승리를 우리가 주고 또한 그 승리를 맛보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